사장님, 캠핑카로 좀 바꿔주세요.
어, 아이폰 텐에스네요.
야, 이 씨, 야, 여기가 네 놀이터인 줄 알아?
One, two, three, four, uh, yeah. 안녕하세요. 말방구 실험실 프로듀서 딴트공 트립스입니다. 맞습니다. 제가 오늘은 스튜디오가 아니죠. 전에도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캠핑카, 남자의 로망 캠핑카를 구매하러 왔습니다. 그런데 이 이백만 원짜리 스마트폰 아홉 대를 가지고 왔더니 쌍욕을 하시더라고요. 뭐 하지만 온 김에 캠핑카 구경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남자의 로망 캠핑카, 그런데 놀랍게도 차값을 포함한 게 천구백팔십만 원 믿으실 수 있겠어요? 그래서 제가 한번 직접 찾아왔는데 바로 이 제품입니다. 자, 그럼 과연 천구백팔십만 원에 구매할 수 있는 캠핑카는 어떤 제품인지 지금부터 말방구 실험실과 함께 하시죠. 말방구 실험실 영상에 알람 버튼을 클릭을 해주시고 구독과 추천을 눌러주시면 여러분도 말방구 브로가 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제품 바로 이 제품입니다. 약간 좀 앤티크한 레트로 디자인이 같이 들어가 있기는 한데요. 천구백팔십만 원이라는 가격적인 비밀 안에는 바로 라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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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보라는 차가 숨어 있었습니다. 그냥 보기에는 이게 라보인가 뭔가 구별이 안 갈 정도죠. 왜냐면은 이렇게 페인팅을 했기 때문이죠. 자신만의 컬러를 입힐 수가 있다고 하는데요. 그냥 보기에는 괜찮아 보입니다. 제 유튜브에 질문을 올려주신 분이 계신데 라보로 캠핑카를 만들 경우에는 언덕을 못 올라가지 않나요? 라는 질문이 있었는데 한번 담당자를 만나가지고 언덕을 올라갈 수 있는지 아니면 언덕으로 오를 시 뒤에 사람 밀어야 되는지 한번 제가 직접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 계시네요.
야, 이 씨, 야,
아늑하다고 하더니 정말 여기 계셨군요.
네.
이게 지금 라보로 만든 캠핑카잖아요. 언덕 올라갈 때 차가 멈추거나 못 올라가지는 않나요?
어, 공차 중량이 가벼운 편이어서 뭐 언덕길에는 크게 문제는 없어요.
국내 언덕길은 문제 없다.
네.
우리가 흔히들 고바위라고 하잖아요.
네.
상당히 가파른 언덕.
네.
그런 언덕도 올라갈 수 있다.
네, 문제 없어요.
아, 그래요?
어, 과적을 한 게 아니기 때문에 뭐 무게로서는 상관이 없어요.
아, 여기 사람이 뭐 탄다고 하더라도 중량에는 큰 문제가 없다고 보면 되겠네요.
네.
자, 그럼 제가 직접 한번 제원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원을 댈 때 이 끝에서부터 캠핑카 여기 끝까지를 한번 재더라고요. 이게 이천오백육십 정도가 나가네요. 그리고 중요한 게 캠핑카는 이 높이가 상당히 중요해요. 아파트 주차장에 들어갈 수 있냐 없냐가 관건인데, 아, 이거 아파트 주차장 못 들어가면은 별도의 주차장을 얻어야 되거든요. 이거 제원 한번 제가 한번 직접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백인가요?
네, 이천백이에요.
이천백. 높이가 이천백 정도 나가네요. 사장님, 보통 아파트 주차장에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가 어떻게 되나요?
이천삼백 미치면 다 들어가는데 이건 이천백이니까 충분히 들어가고도 남네요. 일단 사이즈가 밖에서 봤을 때는 타이어 때문에 그런지 몰라도 제 키보다는 좀 높아요. 제 키가 이 미터가 좀 안 되니까는 그건 좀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긴 합니다. 이천오백오십육 정도 나왔는데 생각했던 것보다는 라보에서 이 정도 사이즈가 나온다는 거는 기대 이상인 것 같긴 합니다. 근데 이제 실외에서만 보는 것보다는 실내가 어떤지가 중요하겠죠. 어, 들어가기 전에 한번 외관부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일단 날개가 이게 트레이드 마크라고 하더라고요. 이 트레이드 마크. 제가 구매한다고 하면 여기다가 딴트공이라던가 말방구 실험실을 따로 인쇄를 하고 싶어요. 그 다음에 한 가지 재밌는 게 이렇게 음식을 먹거나 뭘 올려놓을 수 있는 테이블이 있어요. 따라서 이렇게 올리거나 내릴 수가 있는데 여기 보면은 엘이디 램프가 또 들어있습니다. 아, 디테일한 세세한 엘이디가 있는 거는 어, 나름 괜찮은 것 같긴 합니다. 일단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거는 믿기 어렵겠지만 천구백팔십만 원입니다. 고작 아이폰 XS MAX 오백십이 기가바이트 아홉 대밖에 안 돼요. 큰 비용 없이도 구매할 수 있는데 어, <laughs> 자, 그럼 여기는 뭐냐면은 여기는 바로 수전입니다. 수전. 이쪽을 통해 가지고 물통을 놓고서 물을 끌어올려서 이 안에서 그릇을 씻거나 뭐 물을 쓰거나 할 수가 있도록 되는 거죠. 한마디로 이 라보로 만든 캠핑카는 이 내부에 물탱크는 없습니다. 최소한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공간 활용도도 그렇고 가격적인 부분도 그렇고 중량도 그렇고, 따라서 물통은 외부에서 끌어 쓰게끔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밑에 보면은 서비스 도어라는 게 있는데 아무래도 캠핑카의 가장 중요한 점은 맞습니다. 수납 공간이 얼마나 많은가가 중요하겠죠. 이 차 역시 이 하단에 서비스 도어라는 게 있습니다. 수납 공간은 이렇게 열어가지고 여기에 고정시킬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서비스 도어는 오른쪽, 왼쪽 양쪽에 있습니다. 제가 볼 때는 우리가 생각하는 그냥 배터리 두 개 정도는 충분히 들어갈 수 있을 정도의 사이즈. 네, 일단 제 손으로 들어갔을 때는 어, 한 이 정도 되네요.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캠핑카 문에 비밀이 숨어 있었습니다. 겨울철에야 뭐 문을 닫고 쓰든 열고 쓰든 상관이 없겠지만 여름철에는 좀 더워서 문을 열고 써야 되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럴 때 캠핑장 특히 뭐 모기나 벌레 신경 안 쓸 수가 없잖아요. 놀랍게도 기본 옵션으로 이렇게 이중문을 설치를 하고 있습니다. 딸깍? 그렇죠. 그러면 모기장이 있기 때문에 문을 열어놓고 있으면서도 외부의 벌레의 침입을 막을 수가 있게 되는 거죠. 물론 뭐 에어컨 틀면서 이렇게 문을 열 필요는 없겠지만은 이러한 디테일한 거는 상당히 괜찮은 것 같긴 합니다. 제가 뭐 캠핑카에 대해서 잘 몰라서 그런지 몰라도 하나하나가 좀 신기하기는 해요. 캠핑카의 문은 이중으로 되어 있고 그 하나는 이와 같이 모기장으로 되어 있다. 여러분 기억해 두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여기 밑에 보면은 전기를 바깥으로 뺄 수 있는 포트가 두 개가 있습니다. 시거잭을 사용을 해서 최대 십이 볼트까지 뺄 수 있는 포트가 있기 때문에 외부에서 많이 캠핑할 때 주로 사용하는 전기는 이 캠핑카 외부에서 뺄 수가 있고요. 뿐만 아니라 요즘에 유에스비 많이 사용하시잖아요. 유에스비를 사용할 수 있도록 유에스비 포트를 두 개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뭐 엠피쓰리 꼽는다고 음악이 나오는 건 아니지만은 내가 원하는 뭐 스마트폰이라던가 그 외에 유에스비로 충전할 수 있는 제품들을 이 포트로 사용할 수가 있는 거죠. 이런 아기자기한 게 좀 재밌기는 한 것 같아요.
자, 얘기하기 무섭게 어닝 레일이 나왔는데요. 바로 이렇게 어닝 레일을 이렇게 꼽자마자 우리가 흔히 봤던 캠핑장의 그 천막이라고 해야 되나요? 네, <laughs> 아무튼 이렇게 아늑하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폴대 지지대가 있어요. 그래서 폴대만 꽂으면은 어 뭐 간단한 비는 막을 수 있을 것 같고요. 요 아래 테이블이라던가 뭐 기타 등등 뭐 음식들을 놓고서 먹기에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이거 지금 영상으로 보고 계시지만은 라보로 만들었습니다. 자, 그리고 전면으로 왔습니다. 전면을 자세히 보면은 아, 이제 좀 라보 같다라는 느낌이 드시죠? 맞습니다. 그냥 라보인데 요 사이드 미러만큼은 라보 같은 느낌이 들진 않아요. 일부러 약간 좀 레트로의 디자인을 주기 위해서 어, 튜닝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이거 싫어 하시면은 얘기해가지고 기본 라보 어, 사이드 미러를 사용하실 수도 있겠죠. 제가 이쪽 면을 보여드리는 이유는 바로 충전할 수 있는, 외부로부터 충전할 수 있는 포트가 이쪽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이백이십 볼트 케이블을 연결을 해서 외부의 전기를 끌어다가 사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외부의 전기를 쓸 수 없을 땐 어떻게 해야 될까요? 기본적으로 주행을 할 때 발생되는 전기가 이 캠핑카 밑에 있는 배터리에 충전이 됩니다. 백 암페어의 배터리에 충전이 되기 때문에 충전된 전기를 사용하실 수가 있겠죠. 하지만 만약에 태양열 전지를 사용하고 싶다고 하면은 천장에다가 별도 옵션, 별도 옵션으로 솔라판을 설치를 하셔도 괜찮습니다. 그럴 경우에는 별도 충전 없이도 솔라판만으로도 전기를 생산을 해서 사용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럼 드디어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정말 궁금해하시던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근데 아시죠? 구독과 추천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따라오시죠. 말방구 실험실 영상에 알람 버튼을 클릭을 해주시고 구독과 추천을 눌러주시면 여러분도 말방구 브로가 될 수가 있습니다.